허리 허리 허리. 사정없이 댄스. 세게. 정말 정말 행복합니다. 반대로. 나 봄이 왔어요. 힘들겠다. 아싸. 정력이 좋은 거. 정력이 좋은 거. 우리 이런 현상은 되게 세게 합니다. 특히 남자분들. 아싸. 변비, 변비. 손가락. 제가 메론을 잉태했습니다. 제가 메론을 잉태했습니다. 아, 자몽이구나. <laughs> 너무 리얼하지 않아요? 제가 우리 목사님 사모님께 이렇게 귀한 선물 준대. 반갑죠? 좋죠? 네. 자, 그러면 웃음을 웃기 위해서는 세 가지 원칙이 있거든요. 입을 크게 있는 대로 찢으세요. 그럼 이걸 이렇게 넣는 거야. 하 해보세요. 하! 세로로 하! 이게 목으로 하면 안 돼요. 이 배로. 다시 세로로 하! 하! 옆에 분 한번 넣어주세요. 하! 그냥 넣어주시면 안 넣어요. 복 들어간다. 이렇게. 큰 입으로. 자, 세 가지 원칙이 있거든요. 저를 따라합니다. 첫째, 크게 웃는다. 동작을 따라하세요. 그러면서 이 배에다 손을 딱 쥐고 목소리를 하지 말고 배에서 저를 따라합니다. 하! 눈을 크게 하면 되게 무서워요. 눈을 새우젓처럼 가늘게. 다시 저를 따라합니다. 하! 하하! 하하하! 정말 잘하셨습니다. 저를 따라합니다. 둘째! 길게 웃는다. 길게 10초에서 15초 동안 웃어야 이 뇌하수체에서 좋은 호르몬들을 분비해 주거든요. 그런데 엔돌핀, 엔케팔린, NK세포를 분비해줘요. 그런데 그냥 웃으려면 힘드니까 제가 호흡을 손을 이렇게 하면 숨을 끌어당기세요. 그래서 쏘세요. 그러면 사정없이 길게 웃으시는데 이때 방법이 있어요. 이 괄약근을 조여주시는 겁니다. 한번 조여보시기 바랍니다. 괄약근이 똥꼬입니다. 이 똥꼬를 잘 조여주시면 정력에도 좋고 이 방광에 좋습니다. 자, 제가 땡기세요 그러면 사정없이 괄약근을 조여주시는 겁니다. 아셨죠? 자, 시작! 쏘세요!
와, 정말, 정말, 정말 잘하셨어요. 자, 저를 따라합니다. 셋째, 셋째, 배와, 배와, 온몸으로 웃는다. 예, 저 배 나오신 분 특별히 만져주시기 바랍니다. 이건 절 따라합니다. 이건 내 배가 아니야. 네 배야, 네 배. 네 배, 네 배, 네 배. 네. 이게요, 웃으면요, 사람이 긍정적으로 돼가지고요. 이렇게 이게 내 똥배가 내 배 같지가 않고 다 네 배 같이 보입니다. 자, 이 똥배를 드러나게 하는 탁월한 방법, 배와 온몸으로 박수를 치면서 5초만 박장대소하고 완전히 뒤집어지고 웃고 저 들어가겠습니다. 그런데요, 이렇게 행복하게 여러분들이 사시려면 체면도 버리시고요, 나이도 버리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66살이라면요, 앞자는 빼고, 제가 51살이면 제가 5자는 빼고 한 살. 누가 한 살 그래요? 애기가 한 살. 몇 살?
한 살.
몇 살? 네, 우리 한 살이 되어서 15초 동안 크고 길게 배와 온몸으로 15초 웃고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 15초 동안 웃으면요, 이틀 더 산다 그랬어요. 이틀. 예, 볼메리올 병원에서 연구한 결과입니다. 자, 준비하면 웃음 준비하면 아싸 하십니다. 아셨죠? 예, 이럴 때 지금 체면 걸리신 분이 한 분 계십니다. 다 던지시고. 자, 준비, 웃음 준비! 아싸! 웃음 발사! 아! 감사합니다. 전명자 사모님을 소개합니다. 와 하신 거예요. 전명자 사모님을 소개합니다.